안녕하세요. 불끈봉 종가매매 시간입니다. 오늘 2018년 4월 13일, 13일에 금요일이네요. 금요일날 장이 끝나고 방송합니다. 어제 종가매매 추천했던 종목은 필룩스예요. 캡처하기 전에 잠깐 한번 볼까요? 필룩스 어제, 오늘이 여기고요. 오늘 고가가 14% 올랐고 어제 종가는 24,400원입니다. 매수 24,400원에서 여기 보시면은 14%까지 올랐으니까 어느 경우든지 2에서 3% 이상은 수익을 내고 모두 나왔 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이런 종가법은 이렇게 수요일날 4월 10일 수요일날 29.9%, 30%까지 나온 상한가 나온 필룩스입니다. 캡처해서 한번 볼까요? 자, 이날이 불끈봉이 나온 기준이 되는 날입니다. 불끈봉 나온 기준. 이날이 화요일이죠. 여기가 수요일날. 여기 수요일입니다. 이게 목요일이고요. 아이고, 왜 이렇게 헷갈렸을까? 자, 다시 불끈봉 나온 날, 이날이 수요일, 이날이 목요일, 오늘이 13일에 금요일. 불끈봉 나온 이런 수요일 날 이렇게 상한가 나온 압도적인 거래량이 있는 이날이 우리가 기준이 되는 날입니다. long body 불기둥 불끈봉이 나온 이런 날입니다. 20% 이상 body가 30%까지 상한가까지 봐주는 거예요. 이렇게 필룩스, 유명한 필룩스입니다. 이게 많이 오른 종목인데 또 이런 종목들이 더 오를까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은 이렇게 시장에서 센 종목이 갑니다. 보시면 알겠지만은 잠깐 볼까요? 여기 거래대금이에요. 이게 여기가 거래대금. 어제 같은 경우에 거래대금이 더 많이 터진 날이에요. 얼마 정도 거래가 터졌는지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어제 거래대금입니다. 4,700억이에요. 저 밑에 거래대금 보이시나요? 캡처가 안 돼서 그런데 왼쪽 밑에 거래대금 있습니다. 거래량 밑에 제가 누른 게 12일 목요일 날 거래대금입니다. 오늘 얼마가 거래됐나 볼까요? 3,100억 정도 거래됐습니다. 오늘 13일 금요일 날. 어제가 4,700억. 그러면 불끈봉 나온 기준인 날은 3,200억. 보통 한 3,000억, 4,000억 이렇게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고 거래대금이 이겁니다. 뭐 이렇게 많은 거래량이 들어온 이런 시장에서 센 놈이거든요. 이런 종가 매매 종목을 선정해서 종가 매매 선정하는 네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거래대금, 시가총액, 요 바디의 몸통 크기, 이런 그 종목을 갖고 선정하는 네 가지 이런 종목들은 불끈봉 비법 교재에 있습니다. 이 교재는 저한테 공부를 배우신 분에게만 유료로 판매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런 자료들을 보시려면 밴드에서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가지고 들어오시면 제가 수락해야 들어옵니다. 지금은 많은 분이 안 계시지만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제가 불끈봉의 지속적인 활동과 또 컨텐츠 업로드를 할 수 있는 이런 힘을 주신다 그러면 제가 열심히 열심히 정보를 올리고 여러분들이 주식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게 불끈봉 종가 매매법이고요. 오늘 아침에는 시초가 매매를 했습니다. 시초가 매매는 9시부터 9시 반 사이에 시초가 단타 매매 하는 법인데요. 오늘 EVS 했습니다. 오늘 시초가는 여기 EVS가 아니라 ESV 여기 보세요. 시초가 단타 매매는 요 구간을 시초가 단타 매매 했습니다. 물론 이 종목은 월요일날 종가 매매 추천 종목입니다. ESV. 그래서 요 부분 종가가 여기죠. 종가가 여러분 보시면은 이 부분이죠. 이게 오늘의 종가입니다. 4월 13일 금요일 종가에 매수해서, 자, 월요일날 어떤 결과가 있는지 월요일날 종가 매매 결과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금요일날 매수한 종목은 ESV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종가 매매라든가 시초가 매매 또 네 가지 제가 매일같이 하는 그 단타 매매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 이제 일주일 남았습니다. 4월 21일 토요일 11시부터 1시까지 대학로 토즈에 있는 혜화역 4번 출구에 있어요. 대학로 토즈에서 공개 특강이 있습니다. 회비는 5만원이고요.
여러분들이 010-5967-2768번으로 문의해 주시면 지금 계속 등록하고 계시고요. 선착순 10분입니다. 자리가 10명밖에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빨리 등록해 주시고요. 밴드, 불끈봉 밴드에 들어오시고, 또 네이버나 다음에 불끈봉이라고 치시면요, 불끈봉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서 또 아니면은 유튜브, 또 제 블로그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들어오시면은 이런 자료들을 모아서 보실 수 있고요. 꾸준하게 제가 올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실력 향상을 위해서. 또 주식을 하면 뭐 공부만 하는 게 아니죠. 돈을 벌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기 보시면은 밴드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그 불끈봉 밴드입니다. 주식 불끈봉 비법, 주식 불끈봉 비법 교재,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제가 어제부터 주식 운보는 타짜 만들기 운타만입니다. 운타만. 이런 그 공부할 수 있는 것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자료도 넣어주고요. 여기 유료 공개 특강 8주 교육반, 또 제 1대1 사사 배울 수 있는 분들은 1대1 사사 개인 교습 이런 것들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전화번호 있죠? 010-5967-2768번 요리로 전화해 주시면요. 4월 21일 토요일 날 공개 특강이 있습니다. 공개 특강 4월 20일 토요일 날 11시부터 1시까지 꼭 여러분들 한번 참석하셔 가지고요. 이 놀라운 기적의 불끈봉 종가 시초가 단타매매법 배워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